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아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손목통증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손목통증 알아보셨나요? 어떤 분들은 아직까지 한 번도 손목통증 고민 없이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지금도 손목통증으로 상당한 불편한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손목통증 환자들이 알면 좋은 그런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손사용을 줄인다. 외상을 제외하곤 손목 통증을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은 과사용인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손목 통증이 생기게 되면 과도한 손사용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전체 하는 일의 양을 백으로 잡을 때 오십 정도로 줄이고 양손을 사용하는 비율은 아프기 이전 상태와 똑같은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른손목이 아프다고 해서 왼손을 집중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왼손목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손목 통증 환자가 저지르기 쉬운 실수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오른손목이 아프다고 해서 왼손목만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뭐 하루 이틀 만에 잘 바로 난다면 참 좋지만 이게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지속이 된다면 이쪽에 하던 일을 왼손이 받으시면서 왼손에 과부하 걸리면서 왼손에도 손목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 사용량을 오십 퍼센트 줄이되 원래 사용하던 그 비율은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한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은 내 몸의 면역 기능, 내 몸의 자가치료 기전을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으로 올릴 수 있는 수단입니다. 세 번째, 과음이나 과로를 피한다. 손목건초염, 삼각섬유연골 복합체 손상, 월상골연화증 같은 손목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과음이나 과로를 하게 되면 염증이 발전하면서 통증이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아픈 통증이 있을 때는 과음이나 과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짚고 일어나 짚고 앉지 않는다. 짚고 일어나 짚고 앉게 되면 손목에 과도한 부하와 압력이 가해지면서 추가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손목이 아프다면 가급적 짚고 일어나 짚고 앉지 않는 게 좋습니다. 꼭 손목 통증이 있는 환자만 짚고 일어나 짚고 앉지 않는 게 좋은 것이 아니고요. 평소에도 짚고 일어나 짚고 앉는 동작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짚고 앉거나 짚고 앉게 되면 이런 수직 구십 도 동작이 되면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면서 손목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손목을 비틀지 않는다. 행주나 걸레 등을 짜거나 문고리를 돌린 행위와 같이 손목을 비트는 동작을 하게 되면 과도한 힘과 회전이 가해지면서 손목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 통증이 일단 있게 되면 행주나 걸레처럼 짜는 동작, 비트는 동작 같은 걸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 과도한 힘과 회전이 가해지면서 손목 통증을 더욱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아픈 부위를 만지거나 마사지하지 않는다. 통증에 대한 관심과 어느 정도 좋아졌나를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 아픈 부위를 만지거나 마사지하기 쉬운데 가급적 아픈 부위는 자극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문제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우리가 이런 데 상처가 생겼다고 할게요. 그럼 보통 후시딘이나 거기에 밴드까지 붙이고 냅두죠. 그런데 만약 계속 저기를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상처가 더 깊어지거나 퍼질 수 있죠. 이 피부라는 보호막 안에 염증이 있을 뿐이에요. 아픈 부위를 절대 만지거나 마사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불필요한 굴곡이나 신전을 하지 않는다. 괜찮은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굴곡 신전을 하면서 손목 통증의 진전 여부를 체크하기도 하는데, 그런 과정을 계속하다 보면 문제 부위 이 차적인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손목이 아프다고 할게요. 그러면 또 괜찮나요? 자꾸 체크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무리한 자극을 가게 되면 또 다른 이 차적인 문제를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손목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불필요한 굴곡 신전을 하면서 체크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손목아대를 사용한다. 손을 과도하게 장시간 사용하거나 혹은 무겁거나 힘쓴 일을 할 때 손목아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권장 사용 시간은 하루에 두 시간 정도로 힘이 빠지거나 근력이 감소한 느낌이 들면 착용 시간을 줄이거나 착용하지 않는 것도 한 방법으로 한의사와 충분히 상의하면서 착용 여부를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아홉 번째, 아픈 부위에 아이스팩을 십 분에서 이십 분 전후로 해서 하루에 이, 삼 회 전후로 한다. 통증이나 저리면 혈관 수축, 통증 완화 효과 있는 아이스팩, 혈액순환 목적에는 혈관 이완 효과가 있는 핫팩이 좋습니다. 우리가 추울 때 밖에 나가보면 감각이 떨어지죠. 즉 아이스팩을 하게 되면 통초에서 아프다는 감각을 느끼는 정도가 다운이 돼요. 즉 천연 진통제 효과를 하게 되고요. 차가운 게 딱 들어가게 되면 혈관 이 수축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혈관 수축 효과가 되면 천연 소염제 기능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통증이나 저림에는 아이스팩을 사용하라는 거고, 혈관, 어, 혈액순환 목적 핫팩을 사용하는 건데요. 이 목적, 여기에는 따뜻한 걸 딱 대주면 혈관 이완 효과가 조-, 생기게 되죠. 그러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이 찌뿌둥하거나 날 구리구리하거나 이럴 때 목욕탕 가서 확 지지고 싶잖아요. 근데 차가운 물 들어가는 사람 없잖아요. 팍 따뜻한 물과 한 푹 지지고 싶잖아요. 즉 혈액순환 목적에는 핫팩, 통증이나 저림에는 아이스팩이 좋습니다.
열 번째, 무겁거나 힘쓴 일을 피한다. 무겁거나 힘쓴 일은 손목 통증을 유발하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손목 건초염, 삼각섬유연골 복합체 손상, 월상골 연화증과 같은 손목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무겁거나 힘쓴 일을 하게 되면 또 다른 손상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열한 번째, 손목에 부담을 주는 과도한 글쓰기를 피한다. 손목에 부담을 주는 삼 대 행위 중 하나가 글쓰기입니다. 그 외 짚고 일어나 짚고 앉기, 손목을 비틀어 짜는 동작이 손목에 부담을 주는 삼 대 행위 중 하나입니다. 일단 손목 통증이 생기면 손목에 과도한 부담을 주는 글쓰기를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기 내용은 일반적인 손목 통증에 관한 사항으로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주의사항은 달라질 수 있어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고 주의사항을 잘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